유장은 사실상 익주를 통치했던 군벌인 익주목 유언의 넷째 아들로 셋째 형인 유모가 익주에서 아버지를 수행할 때 첫째 형인 유범, 둘째 형인 유탄과 함께 장안에 있었습니다. 영웅기에 따르면 유언은 동탁의 징발 요구를 거절했고 동탁도 유언의 반대 세력을 이용해 유언을 공격하는 등 둘의 사이는 극과 극으로 달렸기에 동탁은 명을 내려 장안에 있던 유장과 그의 형제들을 형벌에 처하기 위해 감옥에 가뒀으나 옥사가 몰래 풀어주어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동탁이 죽고 이각과 곽사가 권력을 잡았을 때 유장과 그의 형제들은 헌제를 수행하였고 유언이 대놓고 조정을 무시하고 자신의 권력 확보에만 힘을 기울이는 행태를 보이자 헌제는 유장을 유언에게 보내 유언을 타일러 깨우치게 했으나 유언은 이를 무시하고 오히려 유장을 자신의 곁에 두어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언은 마등과 장안에 있는 장남, 유범 등과 짜고 장안을 습격했으나 모의가 누설되어 유범, 유탄 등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장남, 차남이 죽어버린 데다 성에서 불이 나는 등 안 좋은 일이 연이어 터지는 바람에 유언은 고통스러워하다가 등에 종기가 나서 흥평 원년에 사망해 버립니다. 원래라면 삼남인 유모가 유언의 뒤를 이어야 했지만 유언이 익주를 차지하는 과정에서 협력했던 파서 출신 조위 등의 인물들은 유장의 온화하고 인자한 성품이 자신들에게 이득이 된다고 생각했는지 유장을 익주자사로 추대하여 유언의 뒤를 잇게 합니다. 유장은 황제의 사신으로 익주에 왔다가 아무런 준비 없이 통치자가 되는 바람에 그의 앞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영웅기에 따르면 유언이 죽자 조정에서는 호모를 자사로 삼아 익주로 파견했는데 신미, 누발, 감녕이 이에 호응하여 반란을 일으켰고 이 틈을 타 형주의 별가 유합이 유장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유장은 조위 등의 도움으로 유합의 공격을 막아내고 반란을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한중의 장로는 본래 유언의 수하나 마찬가지였으나 유언이 죽고 그의 뒤를 이어 유장이 즉위하자 바로 본색을 드러내며 점차 교만하게 행동하고 유장을 무시하였고 이에 유장은 분노하며 장로의 모친과 그의 동생들을 죽인 뒤 방의 등을 보내 장로를 수차례 공격했으나 장로는 오히려 유장의 군대를 모두 격파해버립니다.
이로 인해 유장은 오히려 장로의 공격을 대비해야 했는데 장로를 따르는 부곡들이 파서에 많이 있었기에 유장은 파서 방면의 방어를 맡을 장수를 임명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유장은 앞서 장로와의 전투에서 패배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방의를 파서태수에 임명하는데, 방의는 유언 시절부터 친교를 맺어온 인물인데다 유장과 친분이 있었고 그의 아들들을 난에서 구해주기도 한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장은 방의를 후덕하게 대해줬으나 오히려 방의는 그때부터 권세를 제멋대로 다루는 등 유장의 기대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기에 유장과 방의의 사이는 틀어집니다. 앞서 이갑과 곽사가 터뜨린 삼보의 난으로 수많은 난민들이 익주로 몰려들어왔기에 유언은 이들을 거두어 병사로 삼고 동주병이라 불렀는데, 유언 생전에는 그의 통솔력으로 인해 큰 트러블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성품이 너그럽고 유순했던 유장은 이들을 잘 다루지 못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동주 사람들은 익주 토착민들을 약탈하고 폭행하는 일을 자주 저질렀으나 유장은 이를 막지 못했고 법령이 제대로 서지 못하니 익주 사람들은 유장에 대해 원망을 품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유장과 달리 익주 사람들에게 인심을 얻고 있었던 조위는 유장과 방의의 사이가 틀어진 데다 민심까지 이반된 틈을 노려 형주에 뇌물을 보내 화친을 맺고 익주의 대호족들과 몰래 연계하여 반란을 일으켜 유장을 공격했는데 촉군, 광안군, 권위군 모두가 조위의 반란에 호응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유장은 풍전등화의 상태에 처했으나 다행히도 동주 사람들이 조위가 집권하게 되면 자신들을 다 죽일 거라 두려워해 목숨 걸고 싸우며 유장을 도우니 마침내 반란은 진압되었고 조위는 자신의 부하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조조가 형주를 정벌하고 한중을 평정하러 온다는 소식이 들리자 유장은 은박을 조조에게 보내 경하를 드리니 조조는 유장의 직위에 진위장군을 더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장은 장숙을 조조에게 다시 파견해 수병 300명과 잡다한 어물들을 선물로 보냈고 이에 조조는 장숙을 광안태수로 삼습니다. 유장은 뭔가 부족했는지 또 사신을 조조에게 파견하려 하였고 이에 장송이 조조에게 파견됩니다. 하지만 장송이 파견될 시점에 조조는 형주 정벌에 성공하고 유비를 빤스런시켜 천하통일에 가까워진 상태였기에 사람이 교만해져 사자로 온 장송을 무시하는 처사를 했기에 장송은 조조를 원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만함을 뽐내던 조조는 적벽대전에서 손휴 연합군에게 개박살이 나버렸고 이를 지켜본 장송은 그대로 유장에게 돌아와 조조를 비난하며 헐뜯은 뒤 그와의 관계를 청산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유해주는 사군의 지친이시니 가히 통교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유장을 설득했기에 유장은 그 말이 옳다고 여깁니다. 장송의 말을 들은 유장은 법정과 함께 병사 4,000명과 수많은 선물을 보내 유비와 화친을 맺게 하였는데 법정은 이미 유장을 배신할 생각이었기에 유비를 만난 뒤 어떻게 하면 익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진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정은 돌아온 뒤 장송과 모의하여 유비가 익주를 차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려 했는데 장송은 유장을 찾아가 지금 주의 장수들인 방의 등은 교만하고 자신의 권세를 쌓는 데만 집중해 다른 뜻을 품고자 하니 만약 유해주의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적은 밖에서 공격하고 백성들은 안에서 공격하니 이는 반드시 패망하는 길입니다. 라고 말하며 유비를 익주에 들어오게 만들려 합니다. 이에 유장은 장송의 말을 따라 유비를 초청했으나 황건이 그 실익을 따지며 반대하고 왕루는 성문에 거꾸로 매달려 간언하였으나 유장은 이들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수하들에게 유비를 공손히 받들라고 명령하니 유비는 마치 제집 들어가듯 익주에 들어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건안 16년 유장은 유비와 만나 회합을 하였고 휘하 장수들은 서로에게 술을 권하며 100여일 가까이 놀고 먹고 친목을 다졌다고 하며 이후 유장은 유비에게 군자금과 식량을 지원해준 뒤 장로 토벌을 부탁합니다. 유비는 유장의 지원을 받아 장로를 공격해야 했으나 광안군 가명현에 도착한 뒤 즉시 장로를 공격하지 않고 은덕을 후하게 베풀어 민심을 얻는 데만 주력합니다. 그러던 중 건안 17년 조조가 손권을 공격하자 유비는 유장에게 조조가 오를 정벌하니 오에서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손씨와 저는 순망치한의 관계이니 도와주러 가야 합니다. 또한 조조의 군대가 방향을 돌려 익주의 경계를 침범한다면 장로보다 더욱 큰 근심거리가 될 것이고 장로는 스스로를 지키는 적이니 제가 여기서 물러나더라도 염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병사 1만 명과 물자를 요청했는데 유장은 병사 4천 명과 요청한 물자의 절반만을 제공합니다. 유비가 형조로 되돌아가려 하자 장송은 유비에게 떠나면 안 된다고 서신을 보냈는데 장송의 형인 장숙은 장송이 역모를 저질러 그 화가 자신에게 미칠까 걱정해 모의를 유장에게 알려 바쳤고 이에 유장이 장송을 붙잡아 참수하니 이때부터 유장과 유비의 사이는 갈라지게 됩니다.
유장은 휘하 장수들에게 다시는 유비와 결탁하거나 내통하지 말라는 명을 내리며 유비의 공격을 대비했으나 유장의 장수들은 산전수전 다 겪은 유비의 군대를 이길 수 없었고 결국 건안 19년 유장은 성도까지 밀려나 포위당하는 상태에 처합니다. 당시 성도에는 정병 3만 명과 1년을 버틸 수 있는 곡식이 있었기에 관리와 백성들은 모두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고자 했으나 유장은 우리 부자가 20여 년 동안 익주에 있으면서 백성들에게 은덕을 베푼 적이 없었다. 그리고 백성들이 3년이나 전쟁을 하느라 초야가 시체로 기름지게 된 연유가 바로 나 때문인데 어찌 마음을 편히 할 수 있겠는가 라고 대답하고는 성문을 열고 나와 항복하니 눈물을 흘리지 않는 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유비는 항복한 유장을 형주 남군의 공안현으로 이주하게 하였으나 그의 재물과 진위 장군의 인수를 모두 돌려주며 우대했다고 합니다. 이후 손권이 남군을 차지하며 유장은 오나라의 휘하에 들어가게 되는데 손권은 유장을 익주목으로 삼았고 이후 자현에서 살다가 눈을 감습니다. 유언이 사망한 뒤 원래라면 삼남인 유모가 뒤를 이어야 했으나 훗날 미친 병이 나서 죽었다는 기록을 보면 당시 그의 상태가 정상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유장이 백성들을 아끼는 마음이 있었고 심성이 착한 부분도 있었기에 그런 것들이 영향을 끼쳐 끝까지 싸우지 않고 유비에게 항복했겠지만 다른 기록에서는 유비가 한중에 있던 마초를 끌어들여 그가 성도로 진군해오자 유장이 곧바로 항복했다고 나오기 때문에 단순히 유장이 착해서 유비에게 항복했다고 단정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유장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